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지금 팔월.
안녕하세요. 아이고. 가만 있어봐. 이거, 이거 내 거야.
음.
내 거, 내 거야. 원래 아까 할머니가 와서 받으려고 했는데 내가, 내가 줄었어. 내가 보고 싶어가지고. 말띠, 스물한 살 말띠. 항상 내가 말띠들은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대인관계야.
음.
대인관계를 잘해야 돼요. 에? 내 주, 내 거 주고 뺨 맞아. 어? 스물한 살들 보면은 조심좀 해. 우리 친구들 만나도 맨날 막 지가 밥을 사는 거야.
음.
좀 그런 거 좀 조심하고요. 돈이 좀 새니까 팔월 구월은 좀 조심하셔요. 뭐 지금 뭐 스물한 살 뭐 큰 걱정은 없지 않나? 인생 아직 모르니까 내가 해놓은 무슨 말 해도 아직은 몰라. 모르니까 그냥 연애 열심히 하고, 응? 많이 만나고, 응?
연인이 있어야 만나죠.
있어. 있는데 만나는데 그냥 다 지나가. <laughs> 지나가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냥 재밌게 많이 놀았으면 좋겠어. 많이 놀았고 그냥 지금은 그냥 좀 올해 이번 이번 달에는 그냥 그렇게 그냥 좀 지내면서 그냥 인생을 좀 즐겁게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크게 고민 없잖아. 이분들도 크게 고민도 안 해.
요 나이 때는
고민거리가 있어도 나이 때문이 아니라 요분들이 나이를 더 먹어도 그래. 삼십 년이 지나도. <laughs> 삼십 년이 지나도 그거는 그런데 별로 고민 안 해. 그러니까 나이 때문 아닌데 원래 그런 게 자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슴을 이렇게 딱 손에 얻어보고 얹어보고 그런 게 있으면 그냥 좀 알고만 있으면 돼요. 지금 뭐, 뭐 잠깐 보고 잊어버리지 뭐. <laughs> 그냥 별 큰 문제 아니니까 스물한 살 그렇게 하고 넘어가고요. 서른세 살 말띠분들, 이 서른세 살 말띠분들 생각 잘하세요. 이러는 게 없어. 어? 결혼을 빨리 했으면 좋은데 이분들이 귀가 좀 얇아가지고 팔, 구월 달에 운이 좀 안 돼요. 그리고 투자를 좀 하려고 하네요. 이분들이. 응? 어떻게 하지?
하면 안 좋을까요?
백전 백패라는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 너무 그러면은 좀 그러니까 세상에 백전 백패는 없어. 말은 그렇게 나와. 근데 그만큼 안 좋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성공하는 게 힘들고 돌다리도 두들겨서 또 생각 심사숙고해서 그렇게 하시는 게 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매나 문서는 좀 운이 약하니까 조금 더 기다려요. 이번에도 안 돼. 이분들도. 이분들도 안 돼. 그러니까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좀 괜찮아. 직장 다니는 일, 일적으로는 괜찮아. 일을, 일만 하면 또 뭐야? 이게 모여야지. 그쪽으로 좀 생각을 하세요. 근데 이거를 빼서, 어? 우리가 그랬잖아. 밑장 빼서 위에 기아 올리고 위에 이런 거 있잖아. 야, 이거 빼서 이거 이러면은 다 도로 아무타면 내가 다 무너져요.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생각을 좀 하셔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마흔다섯 말띠분들. 아, 너무 무서운데.
마흔다섯 당신들은 허당이에요. 항상 내가 얘기하지만 올해 내내 그런데 팔, 구월은 최대 고비에 들어와 있어요. 지금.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것들이 될 듯 될 듯 될 듯 될 듯 숨끝에 걸려서 안, 안 되는 분들이 많아요. 이분들 조금 더 기다려야 돼. 참아. 여태까지 온 거 조금 더 참아도 되죠. 응? 그래서 움직이거나 이러는 것도 이분들은 사실 올해는 좀 그런데 팔, 구월도 연진 조금 그래요. 그리고 운서 잘못 잡으면 구설. 지금 구설에 있는 분들도 많아요. 지금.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그냥 계속 참아야 돼.
음.
너무 답답해.
그 답답함이 해소되기가 좀 걸릴까요?
좀 걸려요. 솔직히 좀 걸리고 한 이상하게 뜻대로 안 되네. 말띠분들이. 조금 그래요. 이분들이 남의 말 되게 잘 듣거나.
잘 들어요?
어, 잘 들어. 필요 없는 말. 듣지, 듣지 말아야 될 말 잘 들어.
음.
들어야 될 말 안 들어.
귀가 이상한 데 열렸네.
좀 이상한데 이상한 데 열렸어.
응.
맞아요. 맞아. 진짜 귀가 이상한 데 열려가지고, 걔 있잖아. 어, 이상한데 많은 일 저질러 놓고 있잖아.
음.
어? 그리고 아까 얘기, 뭐지? 하고 싶은 얘기 있죠. 이 양반들이 꼭 있지. 나중에 깨달아. 버스 지나간 다음에 이게 손 흔다 그러죠. 그런 스타일이 많아요.
음.
하고 좀, 그러니까 이거를 좀 정, 잘 생각을 해서 하나하나 고민을 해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같이 좀 풀고, 어, 그렇게 해야지 좀 그래도 원만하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도 요거 지나면 괜찮아요.
주변의 대인관계로는 좀 괜찮게 들어올까요?
대인관계가요, 이 양반들이. 원래 대인관계로 욕먹는 분들은 별로 없죠. 이분들이. 어? 욕은 안 먹는데 그렇게 그렇게 귀인이 별로 없다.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걸 좀 생각하셔서 좀 조심해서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한참 건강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건강 이 양반들은요, 자기 건강 칼같이 챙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laughs> 어? 그거 먹지 말라는 것도 주워 먹어요. 어? 이게 있잖아. 내 몸이 좋다면은 뭐든지 먹는 사람도 있죠. 이 양반들이 이 양반들.
그래도 탈이 안 나니까 다행이네요.
잘 안 나요.
음.
엄청 챙겨. 자기 몸뚱이가 제일 귀한 줄 알아, 세상에서. <laughs> 그런 게 많으니까. 마흔다섯 살은 그렇게 하면 돼요. 에? 나는 문제는 오십칠 살이거든요. 오십칠 세. 오십칠 세 이분들은, 글쎄.
많이 안 좋을까요?
오십칠 세요? 오십칠 세는, 아, 몸은 괜찮아요. 몸은 괜찮아요. 근데 나는 오십칠 세가 걱정인 분들이, 약간 내가 그랬지. 스물한 살.
<laughs> 삼십 년 지나도 어떻다 그랬어.
똑같다.
<laughs> 그게 문제야.
음,
긍정적인 마인드도 너무 세고 긍정적인 마인드 너무 좋-, 너무 좋아. 일단 이분들이 또 일 저질러 놓고 수습하는 사람들이 많아. <laughs> 일 저질러, 저질러 놓고 수습이 되면은 사실 이분들은 또 큰 일을 저지르기 때문에 크게 해결이 돼. 저지 수습이 되면 어? 뒤를 생각을 잘 안 해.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분이 몇 분이나 있겠어요. 사다가 계속 사고치고 이 마무리가 안 돼. 뒷 마무리가 좀 안 되니까 어, 지금 팔, 구월 달 조금 근데 왠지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아.
금전적으로요.
금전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혹시 또 새로운 인연을 만드시는 분들, 분들 있죠?
음,
그러면 옆에 누가 계시네요. 옆에 좋은 분들이 있어요.
꽉 잡아야겠네요.
잡아야 돼요. 나는 그거에, 그 얘기 꼭 하고 싶네. 이상하게 오십칠 세 분들이 있죠? 혹시 이렇게 쑥 들려보세요. 내 옆에 누가 있는지. 옆에 보배를 놓고도 못 알아볼 때가 있어요. 왜? 우리는 살다 보면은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세상의 시선이라는 것도 있고 이 사람이 쓸데없는 있지. 이 양반들 솔직히 얘기할까? 약간 허장질이야. 아까 마흔다섯 살도 그렇고 화려함도 많이 추구하고 화려 되게 좋아하시는 거. 아, 쓸데없는 거에 집착도 많이 하고 좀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는 결국 정말 중요한 거는 다 놓치고, 어? 떠나보내도 돼야 되는 거 꽉 쥐고 있고 그런 것만 하니까 한번 여유 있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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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러봐 줬으면 좋겠죠. 에? 건강은 뭐 괜찮아요. 건강은 이분들을 보면은 아유 보니까 아유 술도 마시면 대박 많이 마시고 안 마시면 누나 안 마시고 자기 몸을 그렇게 많이 챙겨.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지금까지 응암동의 화해신당 선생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